예. 자, 이제 마지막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녀의 진학지도를 위해 노력하는 부모의 유형 중 나는 의식관리형, 부모주도형, 방임형, 상호협력형. 근데 다른 유형도 있을 줄 알았는데 다른 유형은 없더라고요. 이 중에 하나를 고르셨습니다. 역시 한국 객관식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은 어, 역시 예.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재밌는 걸 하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공일구 대학 논술 대학별 최고 경쟁률 모집 단위. 자, 보시면 예, 올해가 아니고 작년입니다. 작년 인하대 의대가 열 명 모집에 삼천팔백십사 명이 지원했습니다. 경쟁률 삼백팔십이 점 사 대 일. 혹시 여러분 중에서 삼백팔십일 점 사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보시면서 합격의 기운을 느끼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안 계시죠? 예, 근데 중요한 거요. 자, 이들 중에서는요, 장난하고 되는 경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있다고 생각하시면 저를 따로 만나셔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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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럼 누군가는 뭘까요? 합격할 수 있다고 말했겠죠? 예, 그는 누굴까요? 그들은. 자, 지금부터 이제 피눈물을 하는 나는 사연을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말하면 진짜 눈물이 나는데 겨우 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삼천팔백십사 명 답안지 엄청 쌓이죠? 제대로 채점할 수 있을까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자, 제가 채점위원입니다. 답안지 읽죠. 우리나라 논술 문제는요, 채점의 편의성 때문에 문제를 구조화시켜놔요. 예, 쉬운 영역, 중간 영역, 어려운 영역으로 나눠집니다. 자, 앞부분에 쉬운 영역이 당연히 배치되죠. 제가 읽고 있습니다. 어? 근데 분량이 안 되네? 말이 안 되네? 날려버리죠. 다 읽을 필요가 없죠. 이 번, 삼 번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그런 답안이 얼마나 나올까요? 숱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숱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야, 이 번으로 갑니다. 또 날려요. 삼 번까지 다 읽을 답안지 몇 장 안 남습니다. 이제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 대목에서 이제 정말로 우리가 왜 이래야 되죠? 예. 자, 채점위원이 읽어볼 만한 가치가 없는 답안지, 예. 그 답안지를 쓰기 위해서 삼 년 동안 이 학원은, 이 학생은 논술학원에서 뭘 배운 걸까요? 예? 그 엄마는 이 아이한테 뭘 시킨 걸까요? 예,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논리적 글쓰기가 즐겁다 이런 분 계세요? 자신 있는 분 계세요? 어, 될 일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입시도요. 지나치게 경쟁의식에서 사로잡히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진짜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중요한 게 논술을 아무나 한다고 되는 거 아니죠? 맞습니까? 될 아이들한테 시켜야 돼요. 근데 우리는 시키고 있습니다. 이거 아이 주도인가요? 엄마 주도인가요? 자, 그렇게 해서 결국 이렇게 만나고 있는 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자, 근데 어떤 아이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저 답안지 한번 봐주실래요? 고등학교 일 학년 아이인데요. 이 친구도, 예, 공통, 이 친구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중학교 때까지 날랐던 친구들이 전교권 친구들이거든요. 이 친구들은 대략 초등학교 사 학년쯤에 자신의 영혼을 엄마한테 반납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중학교 시절을 전교권에 놀던 친구들입니다. 그럼 고등학교 올라갔어. 근데 보니까 내신 성적 안 나오죠. 수능 한 과목 성적 안 나오는 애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논술로 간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들러리. 예, 학종도 똑같아요, 지금. 학종 준비한 아이들이 구십 퍼센트가 다 들러리예요. 걔들 웃긴다니까요. 예, 뭐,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다 날아가는 거죠, 다. 예? 그런 아이들이 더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직시해야 됩니다. 어떤 아이가 근데 자기가 보니까 내신 성적 생각보다 안 나오고 전교권 어림도 없어, 이제. 예? 수능 수학이 안 나와. 근데 이 친구가 논술 답안지를 문제 다 구해, 다 구할 수 있습니다. 기출문제. 구해갖고 와서 저한테 지가 써갖고 왔더라고요. 선생님, 저, 제가 한번 열심히 써봤는데 될까요? 안 돼. 딱 잘랐죠. 예. 안 됩니다. 안 될 건 안 된다고 얘기해야죠. 예? 그 아이는 기본적으로 이, 이 시적 성향이 강해가지고요. 논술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좋은 점수 못 받아요. 예? 자, 근데 지금 우리는 이런 현실이 있습니다. 이거 지금, 이거, 이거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시장의 문제죠. 예, 그 놈들 어떡하죠, 그거? 여러분들 개그맨 박명수 씨 논술 가르치면 될까 안 될까요? 저는 희망이 없다고 봅니다. 유재석 정도면 가능해요. 예, 근데 문제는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책임 못 질 얘기하죠. 예? 예. 자, 이번에는요. 어, 서울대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자 스펙이 동아일보 기사로 나왔습니다. 예, 이걸 이제 서울대가 보고요. 예, 실제로 반박하려고 하다가 서울대 수시 합격생 아홉 명의 서류를 공개했어요. 자, 그래서 이게 이걸 갖다가 베리타스 알파라는 기관에서 서울대가 공개한 자료를 도표로 정리한 겁니다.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일단 서울대가 공개한 자료를 보겠습니다. 예, 전기정보공학과 합격한 C군인데 충남 출신이고요. 이 학생의 내신 성적을 보겠습니다. 국어 일 학년 사 등급, 이 학년 사 점 오 등급, 삼 학년 삼 등급. 국어 오 단인데 국어는 사 등급이네요. 전체가. 영어가 삼 점 육이 등급, 수학 일 점 오 등급, 사회 삼 점 육공, 과학 일 점 팔칠, 생활 삼 점 일칠로 돼 있죠. 그죠? 생각보다 높지 않죠? 그죠? 예. 근데 이제 동아일보 기사를 보겠습니다. 동아일보 기사를 보니까 내신이 일반 전형이 좀 낮은데요. 일반 전형의 최저, 합격자 최저치가 이 점 영이죠. 그럼 이 친구 이 점 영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이렇게 안 맞아요. 예. 그래서 이 합격선은 객관적 팩트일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근데 더 기가 막힌 게 있습니다. 수상 경력을 보니까 이 친구가 불합격한 사례 중에 팔십육 개가 있네. 예. 최고 팔십육 개. 그리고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고등학교 올라가서요. 공식적인 문서인 학교 생활기록부에 팔십육 개 수상 실적을 기록하려면 어떻게 고등학교 생활해야 되는지 혹시 아십니까? 예, 예. 자, 근데 중요한 게 이 친구 수상 실적 몇 개일까요? 산수가 안 되십니까? 여섯 개죠. 자, 이 친구 한 칸 비었으니까 다섯 개죠. 이 친구 세 칸 비었으니까 세 개죠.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스펙이 중요한 게 아니다. 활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활동을 통해서 뭘 배우고 성장했느냐, 스토리가 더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해도요. 중요한 건 엄마들은 스펙을 만들어주려고 하죠. 이거 누구 주도, 이거 애가 관심 있어서 했을까요? 아니면 엄마가 시켜서 했을까요?
도서 목록을 볼까요? 이 친구 이베이에서 보낸 편지죠. 이과 계통이 아니죠. 수학 내역에도 볼까요? 사회 모의 재판 있죠. 이렇게 가면 사설 컨설턴트 혼나요. 스펙 일관성이 깨진다고. 어, 자, 근데 이게 진짜 이게 우리 현실입니다. 어, 여러분들 주변에 떠도는 정보들이 있죠. 어? 다 뭘까요? 예, 다 왜곡된 정보들이에요. 예. 자, 앵그리맘이라는 유튜브인가요? 어, 여기 보니까 재밌는 기사, 예, 영상이 하나 있는데, 예, 잠깐 제가 옮겨보겠습니다. 이십 년 정도 대치동에서 학원 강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여섯 살부터 강남에서 자랐습니다. 대치동 키즈에다가 현재 대치동 수학 강사입니다. 예, 근데 이제 자, 익명으로 인터뷰를 한 내용을 잠깐 보겠습니다. 강사님 자녀가 있으시잖아요. 대치동에서 대치동 키즈로 컸고 업무도 이십 년 이상 대치동에서 교육 관련 업무를 하시는데 본인 자녀는 대치동에 학원 보낼 생각은 없다고 했어요. 이유가 뭘까? 예, 본인은 안 보낸대요. 되게 중요한 얘기가 있거든요. 학원쟁이들은 학원에 애들을 잘 안 보내요. 왜 그럴까요? 예, 그 심각한 문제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예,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 빨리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치동은 오 년 선행을 해야 해요. 그리고 논술학원도 다녀야 합니다. 그렇게 다니지 않고 여기서 버틸 수 있는 정도의 멘탈을 갖기는 쉽지 않는 거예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 다 하니까. 교육적 효과가 아니죠. 예? 자, 사실 이 아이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오 년 선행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때도 반복을 하겠죠. 그런데 그게 정말 이 아이한테 효과가 있을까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가 그 아이의 머리에는 한계가 있어요. 아이가 사고하는 폭도 있기 때문에 아이에게 영어 토플이나 영어 토론을 가르친다고 해서 다 이해하지 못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엄마의 욕심이고 학원의 목적에 끌려다니는 거니까요. 저는 아이에게 굳이 그런 무리를 주며 에너지를 빼앗, 빼길 원하지 않아요. 저희 아이는 수학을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시작했거든요. 제가 집에서 관리해주면서 충분히 대학교 입시 볼 때까지는 원하는 진도를 다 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영어도 마찬가지고요. 원하는 진도라는 것은 대치동에서 일반적으로 말하는 오 년 선행을 말하는 건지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랬더니 결국 수학은 한계가 있는 거잖아요. 어디까지 가는 게 아니라 수학의 진도의 끝이 있으니까 거기까지 끝내면 되는 건데 그걸 세 번, 네 번 반복해서 여러 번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더 적은 횟수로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제가 집에서 관심을 갖고 숙제를 챙기고 그때부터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대치동에 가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긴 하지만 그렇다고 불필요한 것들에 아이들의 에너지를 쏟게 하고 싶진 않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완전히 제가 볼 적에는요, 빗나갔거든요. 선행을 왜 합니까? 여러분 선행을 진짜 왜 하는지 이유를 아세요? 학원에서? 아시는 분? 자, 사교육 제가 다음번 사교육 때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요. 사교육도요, 잘 활용해야지만 약이 되는 겁니다. 예, 대부분 다 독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아예 자각조차 못하고 있거든요. 예, 예. 자, 중요한 것은요, 선행이 필요한 아이는 제가 볼 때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일 퍼센트도 안 돼요. 근데 학원은 선행을 하죠. 왜 그럴까요? 선행을 해야 좀 반구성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 진도가 다른 아이들을 한 명 한 명 맞춤형을 지도하다 보면 그게 사교육의 책임이죠. 사교육, 공교육을 떠나서 교육의 기본적인 책임은 뭘까요? 그 아이가 뭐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아는 거죠? 맞나요? 이 아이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죠? 아닙니까? 예. 근데 그렇게 하면은요, 돈을 못 벌거든요. 선행 진도는 뭘까요? 쫙 빼야지만 같은 반을 구성할 수 있죠. 두 번째, 그렇게 매번 아이 진도에 맞춰서 지도하다 보면 중학생 올라가면, 중학생이 되면 그 학원도 평가받아야 되죠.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마다. 근데 선행은 뭘까요? 언제 시험 볼지 모르죠? 간단하게 면피가 되죠? 세 번째, 아, 쟤는 똑같은 진도에서 백 점, 팔십 점, 육십 점 견딜만 하죠. 근데 문제는 쟤는 이 년 선행했대. 이러면 뭘까요? 엄마들이 무너지죠? 이 선행하는 이 업자들은요, 제가 볼 때에 이거는, 이거는 저는 진짜 반인류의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가르쳐 보면은요, 선행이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 아이가 이미 저, 이, 이전 과정에서 문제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진도 따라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예? 학교 수업에 집중해서 이거 도와주는 게 지금 급한데, 그것도 지금 뭘까요? 그, 그 시간에 아이는 선행 진도를 나가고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도대체 이거 어떻게 바로 잡아야 됩니까, 이거? 예? 이 아이한테 필요한 걸 도와줘야 되죠. 그죠? 근데 이 아이한테 필요한 건 자기도 몰라, 아무도 몰라. 관심도 없어. 예. 자, 이분 그래서 중요한 게 있는데, 근데 최근에 이제 대치동에 또 엄청난 수능 열풍. 그래서 예. 애들이 줄 설까요? 엄마가 줄 설까요? 예. 이제 엄마가 이제 줄 서는 게, 왜냐면 하루 꼬박 세야 되거든요. 나쁜 새끼들이에요. 물론 지들 말로는 뭐 이걸 인터넷 접수하면 금방 마감되기 때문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다 홍보 때문에 이렇게 이 짓 하고 있거든요. 예. 자, 많은 분들이 아, 상호 협력형으로 딱 그래서 이제 아, 우리나라 교육의 미래는 밝다. 예. 나도 이제 조금 쉬어도 되겠다. 예? 아, 이런 이제 안심을 해도 될까요? 저도 좀 쉬어도 될까요, 이제? 예? 저도 대치동으로 컨설팅 복귀하러 갈까요? 컨설팅? 예? 예. 아, 여기 이렇게 나와요. 예. 자, 근데요. 자, 이, 이 카톡 화면은 유명한 화면입니다. 작년 대입 공론화 때요. 정시 확대를 주장하던 사람들이 그 근거로 사용한 자료 화면인데 제가 이제 가지고 왔는데 볼까요? 또 생기부를 위해서 아이와 함께 거짓말을 만들어야 하고 거짓말을 부풀려서 기재해야 합니다. 이건 이제 실제 사례이고요. 대부분의 엄마 학부모들이 하시는 건데 저는 제 아이 독서록 아이가 읽고 제가 써서 생기부에 올렸습니다. 또 독후감대에 제가 글 써줘서 상도 몇 개 받았습니다. 아이는 상 받을 때마다 양심의 가책을 느꼈을 겁니다. 그렇지만 대학을 가기 위해서 남보다 남 뭔가를 기재하기 위해서 저는 아이를, 아이에게 거짓을 가르치고 아이는 거짓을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이게 학종입니다.
자, 이분이 대부분 학부모들이 그렇게 한다고 생각, 믿고 있더라고요. 이게 문제예요. 어. 자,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제가 진로편에서도 얘기했는데, 어, 엄마가 너한테 공부 얘기를 얼마나 자주 하니? 그랬더니 엄마한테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근데 아이는 매일이라고 얘기하죠. 예, 예, 예. 그 아빠와 아이 대화 시간을 연구한 통계가 있는데요. 아이들은, 아이, 엄마, 아빠는 제가 제 기록, 정확한 기억은 아닌데요. 그래도 꽤 몇십, 몇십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이는 달랑 일주일에 칠 분, 예, 있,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이제, 이제 오늘 정리해 보겠습니다. 심각한 게 뭐냐면, 엄마의 기본적인 감정 상태와 아이의 감정 상태가 달라요. 예. 자, 이분은 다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생각할까요? 설명에 가서 그렇게 들었거든. 엄마가 해주셔야 됩니다. 아이가 하는 경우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놈들 얘기를 들은 거거든요. 그리고 뭘까요? 그렇게 하는 엄마들을 만난 거야, 맨날. 어. 그러니까 당연히 뭐죠? 어, 이렇게 되죠. 어. 그리고 아이하고는 협력하죠. 어. 그게 실제, 실제 협력일까요? 예. 너 내 말 안 들으면 죽어. 어, 라고 말만 안 하죠. 어. 표정에 다 드러나죠. 근데 그걸 협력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예. 자, 학종이 원래 이런 제도다. 예. 학종은요, 이렇게 악용될 측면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있습니다. 비정상은 늘 존재한다 그랬죠. 근데 그게 비율이 높, 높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근데 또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러면 이런 합리적 의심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과연 대학에서 기록 자체를 모두 인정할까요? 이 엄마의 이 고뇌에 찬 그, 그 노력이 성사가 되려면 대학에서 그걸 다 인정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조금만 합리적으로 의심하면 이런 거잖아요. 거의 다 인정해주면 대학은 어떤 학생을 뽑게 되죠? 네, 거짓말쟁이만 뽑는 거죠. 그런 일을 대학이 할까요? 조금만 생각해보면, 입장을 바꿔놓고 조금만 생각해보면, 예? 예. 도덕적 기준이 아니라, 자, 부모 역할이 정상적이라면 아이는 평소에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된다, 여러분들에게? 예, 자, 따라해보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기서도 출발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만약에 잘못된 길로 갔어도요, 다시 돌아오셔야 됩니다. 돌아오셔가지고요, 엄마 고마워. 엄마랑 이야기를 하면 늘 도움이 돼. 예, 여기서부터 출발하시면 뭘까요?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예. 자, 무슨 얘기냐? 근데요, 안타깝게도 초반 중반까지는 의식관리형이나 엄마 주도형이 무조건 앞서가죠. 예, 이게 문제예요. 그리고 그들을 뭘까요? 지지하는 사회적 세력이 가득 차 있죠. 음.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럴까요? 예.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부모의 경제력과 정보력이 어떤 경우에 순기능을 발휘할까요? 어, 대부분 역기능을 발휘하는 거 아십니까?
예? 예, 순기능을 발휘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예, 아이가 뭘 필요로 하는지 정확히 알아야 돼요. 예? 아이가 필요한 걸 도와줘야 되거든요. 예, 그때는 이게 도움이 되죠. 근데 엄마가 정보가 머릿속에 잔뜩 들었어. 그거 가지고 이제 아이한테, 야, 있잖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말이야, 일자리가 줄어들고 그때는 빅데이터나 이런 유망한 직업이, 예, 너 그거 안 하면 죽어. 예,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예. 자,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있어요. 이 부모 주도형 부모가 상호 협력형 부모한테 뭐라 그럴까요? 예? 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혹시 친자식 맞으세요? 예, 왜 이렇게 아이한테 무관심하세요? 당신같이 책임 없, 책임감이 없는 부모 때문에 우리 아파트값 떨어지거든요. 예, 이렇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견디기가 쉽지 않아요. 예, 지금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되면 늘 제가 어떤 마음인지 아시죠? 아, 이 어린 양들을 또 어떻게 또 하, 한 달에 한 번 매일 만나도 제가 볼 때 쉽지 않은데. 예, 예. 자, 아이들 얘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들은 아직까지 많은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인간은 누가 도와주면 고맙죠? 그러지 않나요? 예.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예요. 부모님은 저를 위한다고 하시지만 저는 그래도 더 싫은 거야. 다 너를 위한 건데 그렇게 안 느껴지는데? 예. 그러면 뭘까요? 엄마가 생각을 바꿀 생각은 안 하고 네가 아직까지 철이 안 들어서 그런데 엄마도 이때 그랬거든? 근데 커보니까 다 부모 마음 이해되더라. 이것만큼 착각 오만이 없는 거죠. 예. 여러분들 이 영화나 드라마 보면은요, 나중에 부모 죽을 때 되면 부모, 아, 자식들이 다 후회하죠. 엄마 마음이 그때 다 이해하죠. 착각이거든요. 예. 지금이 중요하죠. 아닌가요? 예. 지금이 모든 걸 결정하는 겁니다. 그건 드라마의 설정일 뿐이에요. 지금 내 마음을 몰라주면 뭘까요? 아이는 그만큼 힘든 거 아닐까요? 예. 자, 그래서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도와달라고 할 때 도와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예? 그 얘기 듣기가 어려, 어려우세요? 그때까지 도저히 못 견디시겠어요? 예? 예. 자, 부모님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무슨 얘기일까요? 예, 지금 아이가 그 신호를 잘 읽어주시면 좋, 좋습니다. 제발 좀 누군가는 그 아이들이 온몸으로 표현하는 신호를 읽어주셔야 돼요. 제대로. 아이가 무기력하다. 이미 이 친구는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이런 경쟁 구조에서 내가 잘할 자신이 없다라고 볼까요? 포기한 상태인 거거든요. 예. 뭘 열심히 안 한다. 예. 하는 신용만 낸다. 예. 뭔가 그걸 거부할 명분은 없는데, 그걸 안 하자니 거부할 명분은 없는데, 막상 해봐도 나한테 실제 도움이 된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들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
예. 아이가 자꾸 짜증을 부리고, 예. 가끔은 뭘까요? 예. 조금 크면서 반항할 때도 있죠. 예. 그건 뭘까요? 엄마, 엄마 나하고 관계 지금 정상이 아니야. 응? 엄마 지금 엄마 역할 잘못하고 있는 거거든? 어. 나 좀 제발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신호 보내고 있다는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예. 그런 거 없이 그냥 밀고 가시면 큰일 나거든요. 예. 우리나라 입시가요, 너무너무 심각합니다. 예? 이 대학도 지금 심각하고요. 특히나 사교육 시장에서 얘기하는 거 보면, 예. 제가 교육과정 평가원에도 요구하고 있거든요. 제발 제대로 된 수능학습법을 보급해라. 예? 그 문제 푼다고 성적 올라가지 않습니다. 예. 수능 교재 푼다고 올라가지 않아요. 이비에스 연계? 그것도요, 실력이 있어야지 연계인 줄 알아요. 예? 아십니까? 아, 이게 이렇게 연계된 거구나. 그것도요, 어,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이 있어야지 연계되는지 알지, 애들 몰라요. 아, 이게 연계예요? 예? 예, 예, 예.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어, 이제 올해 이제 두 번 남았죠. 예, 그리고 아마 그 다음 프로그램을 지금 이제 길벗하고 좀 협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좀 강연 형식이 아니라 좀 더 어, 여러분들이 좀 서로 자주 만날 수도 있고요. 또 필요하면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어, 그래서 정말로 아이를 믿고 자신을 믿고 갈 수 있는 그런 길로 어, 여러분들을 안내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질문들은요, 기적의 공부방에 질문들을 좀 올리시면 좋고요. 거기 보면 이제 메뉴가 두 개가 있죠. 네, 엄마의 선택 밑에 첫 번째는 이제 엄마의 선택이 있고 엄마의 선택 실천단이라고 있는데, 그 실천단 쪽에 동영상이 올라가는 거 아시죠? 네, 이전 것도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거 활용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다가 질문을 올리셔도 좋고요. 네, 궁금하신 것들을 다 질문하셔요. 하시고, 사실은 이제 제가 아주 요것, 요것, 요렇게 해야 됩니다 라는 딱 떨어지는 그런 이제, 어, 스몰 액션을 제안하지는 않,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 조건이 다르거든요. 예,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몇 가지만 하시면 돼요. 그 중에 몇 가지만 꼭 한번 해보시면 분명히, 예, 이런 겁니다. 예, 입시를요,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 정상적인 입시는요, 아이가 입시가 임박한 시점으로 갈수록 뭘까요? 기대감이 생겨야 돼요. 내가 그동안 노력한 것을 드디어 펼쳐볼 수 있는 기회가 오는구나. 어, 이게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그리고 엄마와의 관계에서도 뭘까요? 엄마도 힘들고 아이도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위로하는 얘기가 나와야 돼요. 예? 예, 이게 정상입니다. 예, 예, 예. 자, 지금 이제 정시 원서 접수를 앞두고 있어요. 지금 또 엄마들이 또 정신 나가가지고요. 모의 지원 집어넣으면은요, 이런 거거든요. 그 지금 이미 가지고 있는 점수 있죠. 이 점수가 남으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남으면.
예? 그걸 최대한 활용해서 뭘까요? 조금이라도 좋은 학교, 조금이라도 인기학과. 아, 그러면은요, 아이들이 엉뚱한 데를 가요. 예, 그걸 갖다 이제 문 닫고 들어간다고 표현을 쓰거든요. 딱 내 선에서 뭘까요? 예. 그리고 그걸 끊임없이 부추기는 업자들을 만나요. 예, 여러분들 정시도요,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그냥 우리 아이가 나온 성적대로요, 예, 열심히 관심 있게 공부할 수 있는 대학 뭘까요? 경쟁하지 않아도 뭘까요? 딱 집어넣으면 돼요. 예. 어려운 거 아닙니다. 전문대가 나쁜 대학인가요? 어, 최근에 다시 또 전문대 유턴 현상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예, 매년 적지 않은 숫자의 박사학위 소지자가 뭘까요? 전문대로 들어갑니다. 박사학위 받고 전문대 가요. 이걸 전문대 유턴 현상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지금 우리나라 부모님들이 아이 교육에 신경을 쓰고 입시 때문에 고생하는 것들 중에 저는 구십 퍼센트 걷어내야 된다고 봐요. 정말로. 예. 왜? 그런다고 결과가 좋아지지 않거든요. 예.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충분히 잘 갈 수 있고요. 지금부터 바로 잡아도요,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낸 책이 한 권 있는데요. 예, 물론 길벗 출판사 책은 아닙니다. 예. 네. 밴드에 들어오신 분들 아실 텐데, 이제 공부를 공부하다라는 제목의 책이 있어요. 음. 어, 이 책을 좀 읽어보시면 전반적으로 아이들 공부가 무엇이 문제고 어떻게 해야지만 아이들 공부를 바로잡을 수 있는지, 자, 앞으로 아이들의 미래 사회를 한번 예측해 볼 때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배우고 성장하는 그 느낌이 싫은 아이들은 앞으로 미래 사회에서 정말 살기 어려울 거예요. 어, 변화는 결국 적응을 요구하고요. 적응하려면 학습해야 되거든요. 예, 학습을 통해서, 근데 중요한 게 그게 즐거워야 되거든요. 어, 내가 뭔가 배우고 성장하는 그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즐거움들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제가 학습편에서 말씀드렸죠. 따라해 보실래요? 공부가 되네. 공부가 되네. 예, 다시 한번 공부가 되네. 예, 뭐냐? 학습 효능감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공부를 하면, 아, 내가 뭔가 남는구나, 이게 배우는 게 있구나. 근데 지금 아이들은, 우리나라 아이들은 공부 효능감은 거의 못 느끼고 어떤 걸 느끼는지 아세요? 공부 허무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뭘 해도 이게 성적으로 조금 표현되는 것 같긴 한데 그것도 마음에 안 들고, 예? 성적도 맘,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고, 그렇다 해서 내가 고생한 만큼 내가 무슨 뭐 지적으로 성장한 것도 아니고, 고생은 고생대로 했는데 이거 뭐 그렇다 해서 누가 뭐 거기에 대해서 뭐 노력 자체를 긍정적으로 평가해주는 그런 것도 없고, 점점 더 아이들은 뭘까? 침몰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전반적인 삶이 지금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그런 사실도 좀 직시하셔야 되거든요. 네. 자, 오늘 얘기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어, 아, 질문이 여기 있었나요? 네. 초등학생 생기부 안 봅니다. 예.
중학교도 안 봐요. 예? 예. 자, 토플 점수도요. 예를 들면 토플 점수, 지금 물론 반영되지 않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고등학교 진학 이후에 발생한 기록만 보는 겁니다. 예. 그 이전에 미리 해봐야, 예? 아무 소용 없어요. 그러니까 그 미리 하는 것은 뭘까요? 자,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관심. 예, 관심 있는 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관심 있는 것만. 아시겠죠? 예, 예. 미리 예행 연습? 하, 미리 스펙 쌓기 예행, 예행 연습? 어. 예행 연습하다 지쳐가지고요. 고등학교 올라가면 제대로 안 해요. 대부분 다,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농어촌 특별전형, 예, 인데, 이제 지역 효과 때문에 중계동으로 이사를 고민을 하셨는데, 오늘 답 찾으셨죠? 예, 그러실 필요 없어요. 저는 지금도 명확하게 얘기합니다. 가장 좋은 고등학교는 집에서 가까운 학교. 예? 예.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요, 대치동 엄마들이 엄청 덤볐거든요. 예. 근거가 뭐냐? 그래서 제가요, 이 아이의 에너지 사용 실태를 다 분석해줘요. 예. 자, 그때 이제 한 가지 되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를 되게 특이한 데 선택했어요. 여기도 보니까 이제 e스포츠 학과 이런 데 관심 있는 친구들이 그런 학과가 개설된 학교가 많지 않잖아요. 그죠? 거기 가겠다는 거야. 저는 무조건 찬성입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엄마가 이제 뒷조사를 좀 해보니까 그 학교 학생들의 흡연율이 구십 퍼센트야. 그러니까 이제 에, 동료 효과 때문에 애가 망가질까봐 걱정되죠. 근데 여러분들, 제 오랜 경험이 진실을 말해주더라고요. 예. 좋은 환경이든 나쁜 환경이든 환경이 아이한테 영향을 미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아세요? 부모 아이 사이가 나쁠 때예요. 예? 부모 아이 사이가 나쁠 때 그 사이를 빠, 삐집고 들어오는 게 환경이에요. 무슨 얘기냐? 부모 아이 사이에 서로 신뢰가 있잖아요. 그러면 예, 엄마, 우리 반 애들 다 담배 피는데 아, 나는 안 펴. 이러면 됐죠? 예, 거기에 대한 신뢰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얘기해도 되는 신뢰가 있으면 그런 환경 영향 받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요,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런 겁니다. 우리 아이가 좀 느린 아이야. 느린 아이는요, 한 번 더 하면 돼요, 재수. 예를 들자면. 근데 이 느린 아이를요, 어떻게든 따라가게 하려고 급하게 해봐야 나중에요, 다 망가집니다. 완전히 망가져요. 예. 거듭 말씀드리지만 입시는 두 개의 길이 있다 그랬죠. 내 아이에게 맞는 길을 찾아가는 게 하나 있고요. 어, 입시 제도가 가지고 있는 그 뭔가에 우리 아이를 맞추는 과정이 있는 거죠. 예, 후자를 대부분 선택하고 계시는데, 아, 그거 너무 험난합니다. 아, 너무 힘든 길이기도 하고요. 예, 예. 예.
자사고, 특목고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다 사교 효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거 특별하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자, 아, 되게 오늘 우리 높은 데 올라왔죠, 여기. 그죠? 예, 여러분들 마음도 좀 이렇게 높은 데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좀 내려다보세요. 똑같이 휩쓸리는 부모들 되지 마시고요. 정말로 거듭 말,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입시 감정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자각하시고 그런 걸로부터 벗어나시면, 예, 충분히 훌륭한 부모 역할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예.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